반갑습니다. 법도사 옥변 옥선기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
예.
선생님, 오늘 그 말씀해 주시고 싶으신 거 있다고 하셔갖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어떤 것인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검경 수사권 소외라고 해가지고 어, 한번 우리 그 대성티비에 한번 방송을 한번 한 바 있는데요. 이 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검경 수사권 조정 가장 그 큰 차이점이 뭐냐면 이제 경찰이 수사를 해가지고 종결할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된 게 가장 큰 기존에 있는 그 형사 사법 시스템하고 이제 바뀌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물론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지만 경찰이 수사를 한 후에 종결할 수 있다는 게 큰 변화였는데요. 이와 관련해 가지고 벌써 한 이제 벌써 삼 년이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진행이 되면서 지금 또 일부 그 뭐 야권에서는 이제 다시 뭐 검수 완복한다. 다시 이제 복, 검경 수사권이 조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는 어 다시 복귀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있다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검경 수사권 조정 내지는 검수완박이 된 지금 삼 년간의 제가 변호사 하면서 느낀 경험은 검찰이 그렇게 보안 수-, 이제 그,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의 신청을 하는 경우에 그 보완 수사를 해가지고 다시 이제 조치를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형사 고소와 관련해서 특히 그 어떤 사건 처리가 너무 지연되고 있고 그 피해자들이 지금 많이 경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좀 농담 비슷하게 얘기한다 그러면은 그 검찰이 이런 식으로 그 계속 그 수사에 <laughs> 대해서 이제 점점 멀어지면은 검수완복이 된다 하더라도 그 과연 제대로 검찰이 수사를 할 수 있을지 스스로 걱정하는 그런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판사가 하는 그 판결은 어떤 양 당사자의 검사의 그 공소장하고 그, 그 기소된 그 피고인의 변호인의 주장을 판단하는 역할을 하지만, 어, 검찰 수사라는 것은 어떤 한 일, 그 피해자의 입장에서 일방적으로 미래, 그러니까 아, 때로는 뭐 강제 수사, 압수수색도 하고 그 어떤 그 전혀 반대 신분권이 보장되지 않는 상태에서 추궁도 하는 그러한 과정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과연 검찰이 지금 이런 검수 완박, 특히 이제 검사 작성의 피의자 신문 조서와 관련해서 기존에 있던 형사소송법에 의하면은 사법경찰 관리 작성에 피의자 신문조서만 내용 부인하면 증거를 인정하지 않았는데, 수사권 조정이 된 이후에 그 검수 완박이 된 이후에는 검사 작성의 피의자 신문 조서도 내용을 이게 사실대로 작성이 안 됐다, 아니면 자백을 했는데 이거는 내가 그 좀 정상적 강압이나 하여튼 정상적으로 작성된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경우에 증거로 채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요새는 이제 그 이후부터는 검사들이 부인하는 경우에는 피의자 신문조서를 작성을 안 하고 그냥 바로 기소하는 경우가 이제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변호사님의 또 이제 심정을 또 한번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네, 변호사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법도사 옥변 옥선기 변호사였습니다.